샬롬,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배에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지난 한 주간을 고백하고 회개하며 묵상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하심을 통해 이제는 더 이상 저희에게 얼굴을 숨기지 않으시는 하나님, 저희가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며 예배합니다. 아버지, 저희에게 아버지의 얼굴을 비춰주시고 아버지께서 바라시는 뜻을 저희에게 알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봉헌 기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봉헌은 여러분 주변의 연약한 이웃들이나 형제자매와 부모님 혹은 선교사님과 개척교회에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의 물질로 도움을 주는 일입니다. 그렇게 드린 예물을 놓고 하나님께 봉헌 기도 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주변의 연약한 이웃들이나 형제자매와 부모님, 개척교회와 선교사님들을 통해 드린 예물을 놓고 아버지 앞에 기도드립니다. 교회를 통해 드린 것은 아닐지라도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이웃을 통해 드렸사오니 아버지 받아주시옵소서. 더 편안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저희 마음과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저희 이웃들의 삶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자신과 우리 이웃들을 위해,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로 각자 기도하시고 기도를 마칠 땐 함께 신앙 고백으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저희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려는 성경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동안 우리가 배우고 알던 것들과는 다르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좀 많습니다. 일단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부터 그래요. 로마서 10장 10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우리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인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라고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만 가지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시인하는 것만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 왠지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과 서로 다른 말을 하는 것처럼 읽게 됩니다. 정말 그러할까요?
아니죠. 아닙니다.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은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걸 강조하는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는 건 믿음의 삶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 후반부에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하셨을 것입니다. 입으로만 믿는다고 말하고 삶은 자기 멋대로 사는 게 아니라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까지 더해져야 그게 믿음의 고백이고 구원을 받는 믿음이라는 뜻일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할 거랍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요. 여기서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다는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설교하고 전도했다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쫓고 병도 고쳤다는 뜻이고요. 한마디로 하면 자신들은 입으로 주님을 고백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많은 신앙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귀신을 내쫓고 전도하고 이렇게 하는 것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여기잖아요. 방금 읽은 본문 속의 사람들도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자신들은 입으로 주여 주여 고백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전했고 전도했고 귀신을 내쫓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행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놀라운 건 예수님은 그걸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자신들이 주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고 권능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고 주장하는 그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입을 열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쳤는데 그걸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으며 그렇게 살아왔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라고 부르시면서 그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행했던 모든 일들을 불법이라고 평가하셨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는 많은 신앙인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전도하고 기도하고 선교하고 그렇게 하는 일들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라고 여기는데, 본문 속에 등장한 예수님을 주여 주여 부른 그 사람들도 그렇게 여겼을 텐데 예수님은 그걸 불법을 행하는 거라고 평가하셨습니다. 그렇다는 건 진짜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라는 의미가 되겠죠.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이라며 설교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말일 겁니다. 그게 뭘까요? 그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그 사랑을 힘입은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일입니다. 특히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더욱 사랑하는 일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읽은 갈라디아서의 말씀처럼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고 믿음의 형제들에게 더욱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일입니다. 그렇게 사는 일이 믿음을 지키는 일이고, 그런 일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이라며 설교하는 일보다 더욱 중요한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여러분께서 마태복음 5장부터 오늘 본문까지 쭉 읽어보시면 분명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믿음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고 예수님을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들 다 놀러 다니는 주일에도 우리는 일찍부터 교회에 가고, 남들은 향락을 즐기느라 월급보다 많은 지출을 할 때에 우리는 우리 월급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고 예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막상 마지막 날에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건 정말 억울한 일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의 뜻대로 서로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위해서 특별한 일을 해야 한다며 스스로를 올가매지 마시고 주님이 주신 생업 안에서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며 화평을 누리십시오. 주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대단한 일을 해야 복받는다는 말에 현혹당해서 여러분의 시간과 재정을 낭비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대속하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특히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더욱 그렇게 하십시오. 그게 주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믿음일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 날에 주님의 인정을 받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한다며 자신의 업적이 드러나는 일을 하기보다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일을 더 많이 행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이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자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